저기 동남아 사람도 잘하고.
동남아 사람.
동남아 사람 아니야?
아니야.
한국말 하는 것 같아. 동남아 사람 아니야? 아닌가?
한국 사람 같아.
요즘 가끔 동남아 사람도 많아.
아, 한국말 하더라.
동남아는 풋살 많이 하잖아. 축구랑. 풋살 팀이라서.
동남아 족구 비슷한 거 하던데?
어?
족구 비슷한 거 운동하던데.
아,
잘하더라.
깝치.
내가 더 잘하는데.
난 만진 적이 없어.
심판 아까 용훈이가 봤는데?
네. 용훈아, 휘슬 어딨어? 저기 밑에라고 하는데?
거기 밑에가 어디야?
작전판 밑에 한번 봐.
그 짧은 패스로 저 사람들은 실수 거의 없어. 존나 신기해.
피지컬이 다 단단하다. 오빠 여기 딱 비잖아? 패스 해갖고 여기 찔러. 오빠 저기. 그치? 그치? 딱이지?
풋살하니까 이런 거 존나 많이 했나.
근데 저거는 민우 형이 커버 잘하겠다.
저 사람도 잘하더라.
오빠 공이 안 뺏겨.
리스크 별로 없고. 개 잘한다.
좋다 좋다. 아, 여기 가운데 찍으면 바로 뚫리지, 그치? 여기서 찍으면?
여기 하얀색 옷도 존나 빠르다.
그치?
이거 봐.
그치? 이거 봐, 바로 뚫린다 이거.
개빠르잖아. 존나 잘 뛰어. 저 사람이 진짜 미친 거 같아.
어, 맞잖아.
아, 두개골이랑 했을 때는 따라잡기라도 했고. 그런데 못 따라잡겠어.
나이스. 아, 나이스.
오. 와, 우린 바로 뺏기고.
압박이 세갖고. 어, 온다. 온다. 나이스 정훈. 잘했다.
정훈이 잘한다.
잘 막았어.
아, 저번에 저기 갔어야 되는데.
나이스. 나이스. 이거 짧았다. <laughs> 힘이 너무 세.
스크린이야, 지금. 힘들다. 집 가서 자야지.
회차 타고 가고.
영민이 오늘 개 잘하는 것 같아.
응.
어. 아, 근데 저 유튜브 솔직히 유니폼 때문에.
어. 나이스. 나이스.
이거 바로 바로. 좋다, 진짜. 와.
조직력이 좋은 것 같아.
어?
조직력이 좋은 것
개개인 피지컬도 개쩔고.
같아. 나이스. 나이스. 오, 답인다.
어, 지렸다, 이거.
나이스. 어, 왜 아무도 없어?
어, 띄워주지.
아, 이거 뛰었어, 뛰어.
답이다.
제발!
오!
나이스!
오!
아, 이거 좋았다, 좋았다. 나이스.
아, 이지보 방금 와서 체력이 남아도는구나.
응. 첫 쿼터잖아. 10년. 아, 동영상.
아니, 그냥 태닝한 거 같아.
응?
저 UDT 출신이 그런 애는 와, 저 사람 나 그래서 저렇게 뚫렸다니까?
아, 이거. 아, 됐다. 나이스. 안 들어갔어.
와, 친구 개쩔어.
나이스.
응. 저 사람 굳이 저럴까 육상 선수지.
아, 여기 왼쪽 윙백 존나 힘들겠다. 아, 이거 높였다. 나이스! 아,
대학생 때 이거 실수 많이 했는데.
어?
수평 맞추기. 뭐야, 이거, 이게 돌리는 게 없네? 다르구나. 뭐야, 이거? 왜 이래? 스피드가 막.
오케이. 아니, 다치겠다. 저기 중앙 답이지. 찌르면 끝이야, 저거.
그러네. 아까도 근데 계속 윙백 쓸 때마다 수비수가 부족하는 느낌이 계속 들었어. 나 혼자 나한테 막 두 명, 세 명씩 있는데 안 되는 거야.
어.
그냥 나 혼자 막 존나 농락당하는 느낌이었어.
어. 유린당했어?
존나 유린당했어. 지들끼리 막 엉터놀이 시켜.
좋았어?
재밌던데?
<laughs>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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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아깝다.
아.
근데,
여기가 많이 났다.
응.
아이고. 라인을 못 맞춰.
누구?
김 잘한다.
힘들어서 그래.
세 발짝만 앞으로 가면 되는데. 아이고. 까비 까비. 재호 열심히 뛴다.
아, 체력이 남아 돌거든.
<laughs> 재호 체력 진짜 좋아. 16. 뚫린다.
어, 까비.
패스면? 아, 뚫렸다. 나이스, 잘 봤다, 잘 봤다.
아, 이런 거 진짜 미쳤다, 그냥. 저 어떻게 막아야 되냐, 진짜.
오프사이드, 오프사이드.
<laughs> 귀여워.
햄버거.
얼굴은 살짝 메시 젊었을 때 닮았는데.
정훈이?
어. 그래도 수염 기름이 메시라니까?
아이, 뚫렸다.
선아 오늘 터지겠다.
힘들겠다, 진짜. 나이스, 잘한다. 맞다, 저기 쭉 비었지, 저기.
어, 오프사이드 아니야, 이거? 몰라, 못 봤어. 아니, 여기서.
아이고.
아이고, 이런 거.
나이스!
좋은데?
어, 다행이다.
와, 진짜.
옵사이드 같기도 하고. 응, 됐다. 됐다. 이런 거 먹어야 돼.
아, 오,
나이스! 멋있다. 어? 저 드로잉 파울 아니야?
안 불어.
저 드로잉 파울이었는데?
어?
하긴. 이런 거 다 따져가면서 이렇게 개발리면 더 쪽팔리지, 그치? 아, 이거 너무 넓어, 이거. 간격이, 이것 봐.
뒤 간다!
나이스.
아이고.
아, 까비. 아, 이거 저거 쓰면 딱인데. 아.
와, 진짜 농락이다, 농락. 왜 빌까?
어?
왜 빌까?
정훈이 때문이지.
어?
정훈이.
아니, 가운데가 계속 비잖아.
그러니까 정훈이하고 강민이 그 간격이 계속 비니까.
아,
아니, 방금 거는 그건 아니었고. 그것 때문인 건 아니야.
방금 그냥 잘했어.
<laughs> 더워서 다들 힘든가 보다. 나이스.
아이고.
아, 까비.
뒷땅, 뒷땅.
뒷땅이야? 아, 뚫렸다, 이거.
와, 존나 빨라.
아이고. 와, 다행이다.
아유, 존나 가볍게 뛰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빠르냐?
가볍게 뛰어서 빠른 거 아니야?
그런가?
<laughs>
네. 러닝하듯이 뛰는데 못 따라가겠어.
어,
특히 저 하얀, 하얀.
어디? 아, 저 사람 무게도 좀 나가 보이네.
그니까. 난 느릴 거라 생각했는데 존나 빨라.
나이스.
아우, 아깝다.
불어, 불어, 불어. 불어, 불어. 안 불어.
오,
나이스. 슛.
넘어간다.
와, 나이스!
오!
와, 이거 좋았다. 야, 역시. 감독은 다르다니까.
감독이 저런 걸 좀 많이 보여줘야지.
나이스! 와, 이건 그냥 꽂혔다. 무조건 나갈 줄 알았거든.
나도.
보통 나가잖아. 모든 사람들이 저기서 차면. 내용이 다르네. 승리야. 와. 와.
저 오프사이드 있어.
업사이드 들었나? 어우, 화상했겠다.
오, 저걸 진짜 잘했다.
몸통 박치기 살짝. 가만히 서 있었는데 좋겠다. 아, 잘 뗐다. 나이스. 이제 우리도 좀 뺐네. 안 돼. 파울이네.
수비도 잘하는가 보다.
또 미드야?
와, 와, 진짜.
와. 그거 어떻게 받아?
좀 허접한 팀이랑 해보고 싶다.
저번에 했었는데.
뭔데?
저번에 해갖고 7대2
개재밌었겠다.
재미없어 막상 또.
아, 그래?
못하는 줄 알아.
너무 잘하면 너무 짜증나잖아.
근데 너무 못하면 뭔가 이겨도 안 좋아.
아, 적당히 못해야 돼.
딱 이 비등비등한 딱 그게 최고인 것 같아.
축구 매칭 잡는 것도 약간 좀 튀어 있었으면 좋겠다.
응. 어, 뛴다.
옵사이드, 옵사이드잖아.
어, 빈다, 빈다, 빈다. 아이고, 조금. 정원이, 정원.
아,
<laughs> 나이스. 나이스! 까비.
아, 방금 아깝다.
슈팅을 했으면 어땠을까 싶네. 아, 와. 와. 옵사이드.
뭐야? 옵사이드 아니야?
옵사이드 들었는데.
영원이가 원래 센터백인가?
미드.
영원이가 미드를 봐주면서 센터백이 없어.
응. 센터백 뽑아놓으면 안 나온다.
좋다, 좋아.
아, 길었다.
아, 귀엽다.
나이스. 들어요. 제보기 페널티 박스 안까지 넣을 것 같은데? 오, 됐다.
어, 와, 아깝다, 다리 좋았는데.
까비. 나이스.
어이구, 어이구.
어, 이건 파울은 아닌데.
어.
너무 너무 뛴다. 아니, 아직 안 잡았는데.
더 뛰어야 돼?